어, 어제는 십구 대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요. 오늘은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어, 사실 오늘 하루 종일 대통령 취임식보다도 어, 이슈가 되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새롭게 선출된 대통령이 과연 어떤 참모들을 임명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하루 종일 검색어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봤습니다. 어떤 대통령을 선출하느냐, 물론 이것도 참 중요하지만 세워진 대통령 주변의 요직에 어떤 사람들이 임명이 되고 그래서 어떤 이들로 새로운 정부가 꾸려져서 저들이 국민을 섬기고 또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가게 되느냐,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이 앞선 정부를 통해서 어, 뼈저리게 경험을 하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이 어, 떠올랐습니다. 어느 조직이든지 간에 준비가 제대로 된 사람을 잘 세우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말이죠. 나라도 기업도 교회도 인사를 잘 하게 되면 놀랍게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와르르 무너지는 경험을 하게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좋은 예로 전라도 수군 절도사로 임명된 이순신 장군의 놀라운 지략과 리더십으로 인해서 나라를 구할 수가 있지 않았습니까? 또 반대의 예를 들어본다면 조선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갈 필요도 없이 바로 지난 정부 때 대통령을 비롯한 그 주변의 인물들에 의해서 우리 국민들 모두는 너무나도 큰 아픔과 충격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인사라는 것은 그냥 빈 자리에 아무나 그냥 채워지면 그만인 것이 아니라 그 조직과 그 공동체의 미래와 운명을 결정할 만큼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사실 교회만큼 인사가 중요한 것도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생명의 역사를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바르게 세워지면 민족을 구원하는 모세와 같은 놀라운 지도자가 탄생을 하지만 사람이 바르게 세워지지 못하면 교회를 무너뜨리는 사탄의 도구가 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영적인 리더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 세, 교회를 교회되게 세우시기 위해서 필요한 일꾼들을 세우시고 또한 그들을 통해서 일을 해 나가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교회의 일꾼들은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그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들 모두가 똑같이 교회의 일꾼으로 섬겨야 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연약함과 부족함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보면 에훗이라는 사사가 나옵니다. 그는 왼손잡이였습니다. 당시의 왼손잡이라는 것은 마치 장애를 가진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에 빠졌을 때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 당시에 장애를 가지고 있고 많은 부족함을 상징하는 것처럼 그렇게 평을 받았던 바로 그 왼손잡이 에훗을 통해서 민족을 구원하셨음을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정말 하나님 앞에 준비된 그릇인가, 하나님께서 쓰시기 합당한 사람인가, 이것이 중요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닉 부이치치나 레나 마리아나 이지선 씨와 같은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인간적인 조건으로 볼 때에는 많은 부족함과 안타까움으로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지만 세상의 편견을 깨고 우리도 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하여 너무나 귀하고 아름답게 해내고 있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일꾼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쓰시는 그릇은 어떠한 그릇일까요? 성경 전체에서 영적인 리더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그런 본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전서 삼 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일꾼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또 어떠한 사람이 마땅히 일꾼이 되어야 하는지 두 가지로 그 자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영적 리더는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 첫 번째로 영적 리더의 본질적인 사명은 성도들을 돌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일 번 같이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적 리더의 본질적 사명은 성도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 하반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여기서 선한 일이라는 것은 일 자체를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선한 일, 어떤 선한 사역이라는 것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일이든지 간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중한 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곧 선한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사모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이란 내가 부족하지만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바르게 섬기고자 하는 그 열망이 우리 안에 마땅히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일은 그냥 주어진 시간에 다 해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주어진 시간 동안에 내가 할 수 있는 노력과 최선을 다해서 해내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에 부름받은 일은 생명을 다하고 또 영혼을 섬기는 일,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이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과 내 생명까지도 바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일꾼된 자다운 자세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회의 직분자, 감독이라는 말은 원래 헬라어로 보면 돌보다라는 동사에서 만들어진 그런 말입니다. 연약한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는 사람, 성경에 보면요 이런 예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형제자매가 위기에 빠졌을 때, 고통에 빠졌을 때 그를 돌보는 사람, 그가 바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영적 리더의 본질적인 삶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성경 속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시다가 풍랑을 만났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우리를 어떻게 해달라고요? 돌보아 달라는 말씀입니다. 또 다른 예를 찾아보겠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온 아버지가, 아버지가 예수님께 절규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결국 돌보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풍랑의 위기 앞에, 죽음의 위기 앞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곧 죽게 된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고통스럽게 절규하고 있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그를 돌봐주고 챙겨주는 사람, 그가 바로 영적인 리더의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꾼 영적인 리더의 본질적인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직분을 맡는 것은 교회 일을 열심히 하고 맡은 위원회나 맡은 어떤 기관이나 맡은 국이나 이런 것들을 관리하고 지시하고 그런 것이 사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은 물론 필요하죠. 하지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가장 본질적인 의미에서의 영적 리더란 교회 안에서 눈물 흘리고 또 아파하는 영혼을 아버지의 마음으로 돌보아주는 사람, 그것이 바로 영적 리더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의 총회 헌법에서 명시하고 있는 장로의 본질적인 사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회 헌법의 정치면에서 우리 제오 장 칠 위 장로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제사 조 그 중에서 이, 삼, 사 번을 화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도리 오해나 도덕상 부패를 방지한다. 주께 부탁받은 양무리가 오해나 도덕상 부패에 이르지 않기 위해서 당회로나 개인으로 선의 권면하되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가 있을 때는 당회에 보고한다. 삼 번입니다. 교우를 심방하되 위로, 교훈, 간호한다. 교우를 심방하되 특별히 병자와 조상자를 위로하며 무식한 자와 어린아이들을 가르치며 간호할 것이니 평신도보다 장로는 신분상 의무와 직무상 책임이 더욱 중하다. 사 번입니다. 교인의 신앙을 살피고 위하여 기도한다. 장로는 교인과 함께 기도하며 위하여 기도하고 교인 중에 강도의 결과를 찾아본다.
원래는 장로님들에 대해서 해당하는 조항이 다섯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 다섯 가지 중에서 무려 우리가 읽은 것처럼 세 가지, 그렇게 많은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내용의 공통점이 뭐냐면 교인들을 돌보아주고 섬기는 것이 교회 리더의 본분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성경에서도 그렇고 교회 헌법에서도 본질적으로 장로, 영적 리더, 교회의 모든 일꾼들에게 강조하고 요구하는 것은 교인들 서로를 돌아보고 목양하고 온전하게 세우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의 관심은 사역이 아니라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역, 어떤 섬김을 해도 결국은 사람을 돌보고 사람을 살피고 또 사람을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의 본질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사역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사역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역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재능, 능력이 아니라 자세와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함과 신실함을 구비한 자를 사용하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고 온전하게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는가, 어떠한 사역을 하는가, 그것이 아니라 어떠한 사람이 되는 것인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성경에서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새순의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직분을 가지고 섬기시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영혼을 돌보는 목자의 심정으로 서로가 서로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온전하게 세워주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리더의 본질적 사명, 영혼을 돌보는 일, 사람을 세우는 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사람이 이런 직분에 합당할까요? 어, 오늘 어, 크게 나누면 한 가지, 또 자세히 나누면 이제 두 가지 말씀을 더 드릴 텐데, 어떤 자격이 있는가, 내적인 자격과 외적인 자격 둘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영적 리더의 내적인 모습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갑시다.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 정말 예수님 닮았네요. 너무 대놓고 머뭇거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척추나 콩팥이나 어딘가는 닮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또 우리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 예수님처럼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 오늘 말씀 이 절과 삼 절에는 영적 리더가 지녀야 할 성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과 삼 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구원받은 것은 근본적인 존재의 변화이지만 교회의 일꾼이 된다는 것은, 영적인 리더가 된다는 것은 우리의 내면의 성품의 변화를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육신으로 태어나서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던 내 자아를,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거룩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오셔서 이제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게 된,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인이란 반드시 내면의 변화가 일어난 사람, 인생의 주인이 바뀌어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 되셔서 내 모든 삶 가운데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을 닮아가려고 발버둥치고 몸부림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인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인격이 꼭 신앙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인품을 가졌다 하더라도 예수님 안에서 거듭남이 없다면 그가 기다리는 것은 심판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고매한 인격이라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죄를 하나라도 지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경험한 신앙인이라면 반드시 성품과 인격의 변화가 일어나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못 박혔고 이제는 내 속에 예수께서 주인이 되어서 주의 성령이 나를 통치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열심히 하고 위원회별로 국별로 사역을 열심히 섬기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됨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자아가, 내 고집이 다 죽고 변화된 사람을 하나님은 쓰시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존경을 받고 있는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이제 구십팔 세가 되셨습니다. 지난 칠십여 년간 정말 복음을 위해서 한결같이 달려왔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빌리 그레함과 루스 그레함 사모님의 일대기를 연구를 통해서 써낸 책이 몇 년 전에 나왔습니다. 한스 피터 뉴스크라는 사람이 쓴 루스와 빌리 그레함, 한 부부가 남긴 유산이라는 책인데요. 그 책에 보면 빌리 그레함의 일생을 다 연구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의 어떠한 모습을 보고 그를 그렇게 놀랍게 사용하셨는가를 다섯 가지의 특징을 이렇게 정리해서 잘 요약을 해 놓았습니다. 이 책은 아직까지 아쉽게도 우리나라에는 아직 번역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유창하게 이 영어로 된 책을 다 읽고 여러분들에게 그 다섯 가지의 특징을 이 시간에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한 기독신문사에서 이미 이것을 다 번역을 해서 정리를 해놔서 예, 그것을 여러분에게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섯 가지가 뭔가, 첫 번째 겸손함입니다. 두 번째는 진실함입니다. 세 번째로 끊임없는 기도입니다. 네 번째 성경에 대한 사랑과 확신, 다섯 번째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그냥 보면 저 화면에 나와 있는 저 다섯 가지가 정말 한 시대 가운데 너무나 놀랍게 탁월하게 쓰임받았던 그 존경받는 목회자가, 수십억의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한 그 목회자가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비결이 맞나? 너무 특별할 것이 없어 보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뭔가 더 특별하고 뭔가 더 탁월한 재능을 요구하고 능력을 요구하는데 겸손, 진실함, 기도, 성경, 믿음, 어쩌면 이런 것들은 자기 스스로의 능력이나 실력이나 배경이 없, 없어 보이는, 보잘것없어 보이는 나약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영적 리더의 특징은 세상의 리더의 기준과는 전혀 다른 기준이다. 이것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기 있는 가치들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 사용하시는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성품이 바로 앞서 살펴보았던 이런 다섯 가지의 성품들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가운데 예수님처럼 됩시다, 삽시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바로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겠죠. 땅 위에 호흡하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저와 여러분은 죄와 싸우며 살아가야 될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고 주인이 되셨다면 이제는 주님이 주인된 사람다운 변화된 그런 성품의 그런 모습들이 우리 삶 가운데 곳곳에서 나타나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대학원 때 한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설교자들, 목회자들은 설교 한두 편 어떻게 하면 잘 해낼까 여기에 관심을 두고 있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설교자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다. 한 번, 두 번 설교를 열심히 준비해서 설교를 잘하면, 그냥 열심히 잘 준비하면 한두 번의 설교는 잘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정말 변화되어 신앙의 인격으로 달라진 사람, 바뀌어진 사람이라면 어떠한 설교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하시는 그런 설교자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맡으신 분들, 크고 작은 일을 섬기는 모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물론 필요합니다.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사람됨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라는 사람이 더 이상 내 안에 살지 않는 그리스도의 영이 나를 온전히 지배하셔서 비록 내가 육신의 정욕과 또 수많은 죄악과 싸우며 살아가는 연약한 사람이지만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치해 가시는, 바꿔 가시는 그런 사람, 그가 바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적 리더의 자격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영적 리더의 내적인 모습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라는 것 기억하시고 어제보다 오늘보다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 더 예수님의 성품을 점점 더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꾼의 외적인 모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세 번째 삼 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얘기, 얘기합시다. 신앙의 본을 보이며 삽시다. 여러분, 신앙의 본을 보이는 사람, 가슴에 새긴 예수님의 향기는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고 반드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한 아내의 남편이 되고 자기 집을 잘 다스리고 또 아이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또 가르치기를 잘하고 돈을 사랑하지 않고 술을 즐기거나 또 다투거나 구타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우리 외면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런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다스리고 밖에서는 외인들에게 선한 증거를 얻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칭송받는 사람이 영적 리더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을 얻게 되고 또 소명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소명이 없는 사람은 우리 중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이 땅 위에 한번 태어나서 주님 앞에서는 그 순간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그 위대한 소명을 다 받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소명을 이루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시작이 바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시작한 그 소명이 나아가서 직장 가운데, 세상 가운데 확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먼저 가정에서 영적인 리더가 되라고 부탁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집을 말씀으로 신앙으로 잘 양육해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복종하게 만드는 자가 영적 리더의 자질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 절도 읽어봅니다. 오 절 시작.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영적인 리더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고 섬기는 것이 가장 귀하고 본질적인 사역이라는 것을 이제 서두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런데 가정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돌보는 일을 할 수가 있겠는가? 오늘 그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변화를 받은 사람이 맞다면 배우자에게, 자녀들에게 먼저 인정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변화되었다면 자녀들도 마땅히 신앙으로 변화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는 임직을 할 때 그 후보자들에게 자기의 신앙을 진단할 수 있는 진단지를 가족과 함께 작성할 수 있는 양식으로 만들어서 준다고 합니다. 거기 있는 질문들은 이런 것입니다. 자녀들과의 관계가 어떠합니까? 자녀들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배우자와의 관계가 어떠합니까?
여러분, 부모를 잘 아는 사람이 바로 자녀들이죠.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바로 나의 배우자죠. 그래서 가족이 그 질문지에 다 답을 한 후에 마지막에 남편과 아내 모두 사인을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가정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을 닮은 참된 주님의 제자로 세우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필요한 것은 우리 기성세대들이 부모로서, 신앙의 선배로서, 교회의 어른으로서 신앙 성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가르침이라 해도 삶으로 가르치는 것보다 더 뛰어난 교사는 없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영적인 리더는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외인에게도 선한 증거를 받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신앙인은요, 교회 안에서가 아니라 교회 문을 나설 때 빛이 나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좀 부족해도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해주고 용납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교회를 나가는 순간부터 우리는 정신을 바싹 차려야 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유혹과 시험들 앞에서 전투하는 그리스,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는 것이 본질적인 신앙인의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증거가 되는 인생, 대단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님께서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저를 다스려 주십시오. 겸손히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인생의 유일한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답게 말하고 그렇게 그런 사람답게 행동하며 살아가는 것, 사람들과 함께 대면할 때마다 제 말과 행동을 통해 주님, 오직 주님만이 드러나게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역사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미국에서 태어나서 스물세 살에 대학을 졸업하고 인도에서 평생토록 선교사로 헌신했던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노벨 평화상 후보로도 두 번이나 올라갔던 분입니다. 그분이 인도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인도 사람 중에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종교가 다르기 때문에 기독교 자체에 대해서는 별로 호감이 없지만, 좋아하지 않지만 예수님에 대해서는, 예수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인도의 길을 걷고 있는 예수라는 책을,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은 왜 낮은 곳으로 가야 하는지 말씀하지 않으시고 낮은 곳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지 설명하지 않으시고 그분 자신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겸손의 필요성을 가르치지 않으시고 친히 수건을 허리에 두르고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예수님의 삶의 핵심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가르침으로 증명하지 않고 삶으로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오래전 소천하신 미국의 복음주의자이자 교육자이자 작가인 루벤 토레이 목사님께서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번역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가장 위대한 번역이 있다면 그 번역은 여러분의 삶으로 성경을 번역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연약하고 아무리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을 살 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 속에 계시는 그 예수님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일꾼, 영적인 리더가 어떤 사람인지를 배웠습니다. 영혼을 돌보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가슴으로, 말씀으로, 사랑으로 세우는 사람, 돌볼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영적 리더의 본질적인 사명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내적으로는 성품이 예수님을 닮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뒤바뀌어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적으로는 가정과 삶 속에서 신앙의 본을 보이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찌 보면 그 어느 것 하나도 쉽고 만만한 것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왜 우리 주님께서 이 엄청난 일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탁을 하신 것일까요? 교회를 섬기는 영적인 리더는 생명을 다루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분의 일을, 그분의 나라의 일을 대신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만큼 영광스럽고 소중하고 귀한 일이기 때문에 부족하더라도 그 일을 사모하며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을 가지고 섬기고자 하는 사람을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야 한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다 아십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부족함을 아시면서도 우리에게 귀한 일들을, 귀한 사역들을, 귀한 직분들을 맡겨 주실 때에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함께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만 감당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 부름받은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일꾼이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영적인 리더입니다. 나로 말미암아서 나보다 믿음이 연약한 누군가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고 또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누군가가 나를 통하여 예수님의 따스한 말씀으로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돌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가정에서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칭송받고 그 칭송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